정말 문장 외우지 않아도 돼요? 패턴을 활용한 다른 말을 써봐도 좋고요. 이 상황에 할 수 있는 다양한 말들, 말 그대로 내 맘대로 영어 문장 확장 노트로 활용을 하... 안녕하세요, 윰곰입니다. 베그유 십 회독을 하면서 도움이 될 만한 나만의 영어 회화 노트를 만드는 걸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자신만의 노트를 만들어두면 오랫동안 영어 공부를 못했을 때, 소위 말하는 영어 근손실이 났을 때 다시 빠르게 영어 근육을 회복할 수 있는 도구가 되거든요. 그래서 유용해요. 베그유 십 회독은 문장을 일일이 암기하지 않고 문장 구조에 익숙해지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노트에 나중에 활용해보고 싶은 표현, 입에 익숙해지지 않는 표현들만 따로 정리해두면 자신만의 표현으로 계속 연습할 수가 있고 나중에 다양한 문장으로도 확장하기가 좋은 방법이에요. 그럼 베그유 회화 노트 어떻게 작성하고 활용하면 좋을지 영상 시작할게요. 저는 지금도 전화 영어 공부를 하면서 노트를 활용을 하고 있어요. 베그유 십 회독 영어 노트도 방법은 비슷해요. 십 회독을 하면서 내가 몰랐던 표현, 그리고 십 회독이 끝나도 기억하고 싶은 표현, 그리고 언젠가는 내가 꼭 써먹어보고 싶은 표현, 이런 표현들을 따로 노트에 정리해 주는 거예요. 베그유 십 회독 영어 노트 만들고 활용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첫 번째, 문장 고르기, 두 번째, 노트에 적기, 세 번째, 복습하기. 이 순서예요. 하나씩 설명해 볼게요. 먼저 문장 고르기예요. 모든 문장을 영어 노트에 적을 수는 없기 때문에 꼭 필요한 문장들만 적어줘야겠죠. 그래서 베그유 십 회독을 하실 때 베그유 책에서 어떤 문장을 노트에 옮겨 적을지 체크해 주는 과정을 먼저 해줘야 해요. 이 작업은 베그유 구 회독 그리고 십 회독쯤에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본인이 이십 회독까지 해보겠다 이렇게 마음 먹으신 분들은 제가 이전에 베그유 십 회독 이후에 공부하는 방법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십일 회독부터 십삼 회독 또는 십사 회독까지는 회독을 하면서 아는 문장은 지워준다라는 생각으로 문장들을 체크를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진짜 모르는 문장, 헷갈리는 문장, 내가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을까 불안한 문장, 그런 것들만 남긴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때는 책에 직접 체크를 해주셔도 좋고 아니면 이북에 메모 기능을 활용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좋아요. 저는 주로 이북으로 회독을 했기 때문에 이북에 직접 체크를 했어요. 자, 이렇게 문장들을 골랐으면 이제는 노트에 적어주면 되는데요.
본인이 이 노트를 계속 다시 볼 거고 복습을 해야 하기 때문에 본인에게 가장 맞는 방식으로 적어주시는 게 좋겠죠. 참고하시라고 제 방식으로 작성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저는 일단 이렇게 작은 사이즈, 에이 파이브 사이즈의 노트인데요. 작은 사이즈 노트를 준비를 하는 건 갖고 다니기가 편해서 그리고 가벼워서 이런 노트를 이렇게 골랐어요. 그리고 저는 어, 계속 노트를 만들 거기 때문에 기왕이면은 같은 노트들로 이렇게 만들면 좋겠다 해서 나름대로 이렇게 넘버링을 해서 시리즈로 갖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 제가 어, 공부한 히스토리도 되고 또 계속 이렇게 단권화하면서 앞에 내용과 이어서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은 사이즈, 같은 종류의 노트로 노트를 만들었어요. 노트를 적을 때는 한 페이지에 두세 문장 정도를 적어줍니다. 해석은 따로 적지는 않아요. 그 이유는 첫 번째는 귀찮기도 하고 시간이 두 배가 되니까요. 두 번째 이유는 이미 회독을 열 번 했던 문장이기 때문에 의미를 다 알고 있으니까 굳이 써주지 않고 있어요. 또 세 번째 이유는 나중에 복습을 할 때에도 노트에 한글 해석본이 있으면 영어 문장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한글 문장을 거쳐서 한국식으로 영어 문장을 익힐 거기 때문에 오히려 학습에 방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해석은 써주지 않고 있어요. 또 하나 제가 노트 적을 때의 특징은 문장마다 아래에 공간을 좀 둔다는 거예요. 이 공간들은 나중에 복습을 할 때 활용을 할 건데요. 그 이야기는 바로 이어지는 복습 파트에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본인만의 베그유 문장들을 적어주시면 일단 노트는 완성이 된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가장 중요한 복습하고 활용하는 시간입니다. 늘 느끼지만 모든 공부는 반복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영어는 더 하고요. 베그유 십 회독을 다 끝내고 영어 공부를 다른 방식으로 어떻게든 계속 이어가실 거잖아요. 그 공부를 하기 전에 준비 운동 차원으로 이 노트를 펼쳐주시면 됩니다. 한번 쭉 봐주시는 거예요. 문장들이 쉬운 문장들이고 또 십 회독을 했던 문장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훑어보는데 그렇게 많은 시간이 걸리지는 않아요. 이게 무슨 소용이 있어? 싶으실 수도 있는데요. 영어 공부를 할 때 이 노트에 적힌 표현들이 의외로 많이 나오거든요. 그럴 때는 너무 반가워요. 비슷한 표현을 발견하면 노트 아래 공간에 추가로 적어주는 거예요. 이 문장의 패턴을 활용한 다른 말을 써봐도 좋고요. 아니면 이 상황에 할 수 있는 다양한 말들, 그런 것들을 써봐도 좋고, 말 그대로 내 맘대로 나만의 영어 문장 확장 노트로 활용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관련된 문장들을 모아두면 하나의 표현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모아둔 표현들은 자꾸 보면서 연습을 하는 과정에서 내 표현이 되어서 실제 대화에서도 자연스럽게 활용할 수 있게 돼요. 예를 들어서 이 페이지를 한번 봐주세요. 이 문장에 the same은 전화 영어에서 제가 공부하다가 같은 표현이 나와서 반가워서 여기에 적어준 건데요. 처음에 베그유에서 십 회독을 할 때는 입에 잘 붙지 않는 표현이었어요. 그래서 그런가 전화 영어에서 the same이 나왔는데도 베그유에서 십 회독을 했던 걸 까먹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쪽 노트, 이쪽 노트 이렇게 번갈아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이게 그거네? 하면서 그제야 깨달은 거죠. 여기 보면 제가 신나서 열심히 비슷한 표현들을 써준 게 보이시죠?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확실하게 the same이 들어간 표현을 익히게 되었어요. 결국 내가 아는 문장이라고 기억에만 넣어두지 말고 기억 속에 흩어져 있던 영어 문장들을 모아서 하나로 단권화를 하게 되면 쉽게 여러 번 볼 수 있어서 그 과정에서 그 기억이 진짜 내 지식으로 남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이렇게 노트에 내가 기억하고 활용하고 싶은 문장을 적어두는 공부법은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공부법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방식으로 노트를 정리해두면 일이 바빠서 영어 공부를 잠시 중단했다가 다시 시작할 때도 큰 도움이 되겠죠. 노트에 정리된 표현들을 훑어보는 것만으로도 그동안 쌓아왔던 영어 실력을 빠르게 되찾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베그유를 활용한 노트 공부법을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많은 분들이 베그유 십 회독을 하면서 정말 문장 외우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데 사실 문장 암기는 일시적인 효과밖에 없어요. 그래서 들이는 시간과 노력 대비 굉장히 비효율적인 방법이죠. 대신 오늘 알려드린 것처럼 베그유 십 회독을 하면서 모르는 표현들 그리고 나중에 써먹고 싶은 표현들을 잘 정리만 해두면 나중에 반복적으로 노트를 빠르게 훑어보면서 그 문장들이 자연스럽게 내 것이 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게 있잖아요. 영어는 머리가 아닌 몸으로 체득하는 거다. 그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도 이 방법 참고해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영어를 꼭 자유롭게 말해보자고요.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꿈을 위해서, 기회를 위해서, 여행을 위해서 이것도 저것도 아니다. 그러면 그냥 즐거움을 위해서. 영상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볼게요. 안녕.